각종 암과 고혈압, 동맥경화, 당뇨병 등과 같은 생활습관성 질환으로 고통받는 환자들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환자를 이해하고 사랑하며 환자가 중심이 되어 치료하고 환자들이 걸어가야 할 올바른 길을 안내해 준다면 어떨까요?
저희 에덴요양병원은 사랑으로 치료하고 선교하고 교육한다는 미션으로 이천일 년에 개원했습니다.
환자 안전과 의료 서비스 수준을 국가가 인증하는 병원. 각종 방송사와 언론 매체가 관심을 갖고 있는 곳. 입원 환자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다른 환자의 추천을 받아 희망을 가지고 입원하는 곳. 이곳은 다시 삶을 만나는 에덴 요양병원입니다. 에덴 요양병원은 각종 암과 생활습관성 질환을 앓고 있는 환자를 위한 병원입니다. 잘못된 생활습관으로 인해서 생기는 병은 생활습관을 올바르게 교정하는 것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우리 몸은 바쁜 도시 생활 속에서 잘못된 생활 습관이 병을 만들고 있습니다.
스트레스 받으면 스트레스 받은 대로, 무리하면 무리한 대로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았던 것 같습니다.
치료 과정만 잘 견뎌내면 완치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치료가 성공적으로 잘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어, 간으로의 전이가 의심된다는 말을 들었을 때.
생활 습관과 인간관계가 큰 질병일수록 반드시 그 원인이 되는 잘못된 습관을 교정해야 바른 치료가 이루어집니다.
에덴 요양병원에서는 뉴스타트의 치료 원리를 일상생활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뉴스타트는 균형 있는 영양, 적절한 운동, 깨끗한 물, 충분한 햇빛, 부절제한 음주와 흡연 및 생활습관의 차단, 신선한 공기, 편안한 휴식, 마음의 평온을 얻는 믿음의 여덟 가지 생활 원칙을 지킴으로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다는 치료 원리입니다.
자연계에 존재하는 물, 공기, 햇빛, 식물 등 자연 그대로의 물질을 치료에 적용하는 방법입니다.
에덴 요양병원에서는 천연수치를 이용한 찜질팩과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는 수치료를 제공하고 천혜의 자연환경 속에 오 킬로미터의 조용하고 운치 있는 산책로가 조성되어 환자들이 운동을 하며 자연스럽게 산림욕과 일광욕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루 한 시간씩의 상담 시간을 정해서 의사들과 영양사, 심리상담사, 물리치료사와 상담을 통해 올바른 의학 정보, 식사 방법, 운동 방법, 마음가짐 등을 교육하고 있습니다.
에덴요양병원의 식단은 순수한 완전 채식 위주의 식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환우들을 위해서 자극적이지 않고 영양가가 풍부한 식단을 제공하여
저희는 환우분들의 건강 유지를 위해서 단순히 입맛에 맞추지 않고 건강 원칙에 따라 좋은 음식을 선택하고 또 조리하고 바르게 식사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에덴 요양병원에서는 유기농 농장을 직접 운영함으로써 환자들에게 더욱더 신선하고 깨끗한 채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에덴 요양병원에서는 암세포만 선택적으로 괴사시키는 고주파 온열치료법과 환자 자신의 혈액에서 암세포를 없애는 면역세포를 추출, 증식시킨 후에 다시 체내에 주입하는 항암 면역세포 치료법 등 환자의 기적과 함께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방사선 치료나 항암 치료는 암세포뿐 아니라 정상세포에도 손상을 줍니다. 암을 이겨낼 만큼 면역력을 회복하기까지 짧지 않은 시간을 통증과 싸워야 하는데, 에덴 요양병원에서는 일라이트 힐링 패드, 광선 치료, 파동 치료 등 다양한 방법으로 통증을 구십오 퍼센트까지 조절해줍니다.
우리 마음의 병은 결국 몸의 병을 크게 합니다. 환우들은 스스로 아프다는 것을 잊고 즐겁게 살 때 실제로 회복도 기적처럼 속도를 내기 시작합니다.
에덴의 치료는 독한 항암과 방사선 치료, 잘못된 식습관 등으로 황폐해진 우리 몸을 더 이상 힘들게 하지 않는 착한 치료입니다.
에덴 요양병원에는 환우를 위한 좋은 의료진과 프로그램이 있고 이를 통해서 아주 근본적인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치료를 통해서 어, 암이 완치되었고 다시는 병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사는 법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세상에 불치의 병은 없습니다. 누구에게나 치유할 수 있는 기회는 주어집니다. 그러나 그 기회를 잡고 못 잡고는 바로 우리들 자신의 몫입니다.
희망을 갖고 치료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애쓰는 사람이 있습니다. 새롭게 출발하는 사람들의 이야기. 이곳은 다시 삶을 만나는 에덴 요양병원입니다.